이박 삼 일 이인 경비 백만 원. 흔하지 않은 가성비 겨울 여행지 소개할게요. 음? 프랑스? 아, 일본? 음? 영국? 설마 엘에이? 이렇게 예쁜 곳 가득한 이곳은 한국에서 가장 가까운 중국 웨이하이. 칭다오 바로 옆인데 몰라서 못 갔던 곳. 이대로만 다녀오세요. 비행기로 한 시간 만에 도착. 바로 청량한 바다로 달려가요. 바닷가 창틀에 앉아 여유 한번 느껴주고, 점심은 해산물 부자 웨이하이의 시그니처 삼치만두와 해초만두로 뜨끈하게 먹어주고, 유럽 느낌 낭낭한 해안가 성에 들렀다가 예쁘기로 유명한 석양을 보러 갈 거예요. 라라랜드 그 자체. 예쁜 부두에서 인생샷 한 트럭 찍어주고, 저녁은 낙지와 해산물 가득 해신탕에 웨이하이 맥주 최고라고. 둘째 날 아침, 바다 건너 섬들이 보이는 전망대에 들렀다가 이번 여행의 하이라이트를 향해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난파선, 영화 세트장 같은 이곳과 석양 질 때라 더 아름다웠던 백조의 호수, 생각보다 더 좋았던 밤의 노천온천까지. 몰라서 못 갔던 웨이하이 꼭 가봐요.